예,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불법을 행하는자들아, 어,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땠습니까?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하노니 불법을 행하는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여러분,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거, 어, 그것이 여러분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내가 서로 영적으로 만나기 때문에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불법을 행하는자들아, 이거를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한다고, 우리가 주여 주여 기도할 때 주여 주여 하잖아요. 그리고 평상시에도 주님 주님 그런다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주님 안에, 이 땅에서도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어, 근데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주님의 뜻은 뭡니까? 두 가지지요. 크게. 그것은 기록된 성경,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나오는 예수님의 계명들, 그것이 아버지의 어, 뜻의 첫 번째고, 예수님의 말씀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음성으로 또한 명령해 주시는 것들, 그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질 땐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렇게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계명들, 대표적으로 어 제가 삼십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계명들, 그리스도 교훈이. 하지만 대표적인 게 뭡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게 대표적인 계명이죠. 물론 마음, 목숨, 뜻, 힘 다해서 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게 첫째 계명이고, 어, 그리고 새 계명이라고 하는, 할 수 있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음, 그게 법이에요. 사랑의 법이에요. 그 법에서 벗어나면 여러분 주님 안에 있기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불법자들이에요. 어, 여러분 불법을 행하는 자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걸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
법이 아닌 것들을 행하는 사람들, 무서운 겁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죄에서 돌이켜 회개해서 주님의 길대로만 성령을 따라 걸으며 성령의 뜻대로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영적으로 싸우고 우리에게 오는 공격들, 마귀의 공격들, 어, 그리고 사람 잘 조심하고 사람 분별하고 불법을 행하는자들아, 이 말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모든 죄에서, 말씀이 아닌 것에서 다 회개해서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고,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결단할 때 기도의 자리에서 어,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깨끗게 해 주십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죠. 더 오래 걸리는, 너무 많이 더러워졌으면 더 오래 걸릴 수가 있는 것이고, 어, 그러니까 모든 죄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이 말은 참 저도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겠지만 우리가 두렵고 떨므로 정말 그렇게 모든 죄에서 온전하신 아버지의 뜻대로 그 안에 우리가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뜻 안에, 모든 아버지의 뜻 안에, 그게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